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BMW Z4 갖고 왔습니다. 네, 이제 좀 있으면 뚜따의 계절입니다. 뚜따가 뭐냐면 뚜껑 따기. 저희가 그래서 뚜따 준비한 차량 Z4 갖고 왔고요. 전면부 라이트 보시게 되면 두 개 다 백화 현상 없이 라이트 정말 깨끗하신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면부 디자인 보시게 되면 날렵한 상어 이미지를 띄우고 있습니다. Z4만큼은 콧구멍이 그렇게 커지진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날렵한 콧구멍도 BMW의 멋이 아닌가 생각 드는 디자인입니다. 그릴 부서지고 그런 거 한 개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보존 중이고요. 그릴도 검정 색상으로 정말 더 스포티하게 바뀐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 범퍼 역시 스포츠 세단답게 정말 날렵하게 띄운 범퍼 디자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앞에는 너무 이쁜 차량입니다. 후드가 정말 길고요. 뒤에는 엄청 짧은 디자인 형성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로 함께 넘어가 보시죠. 시크릿 가든에서 1세대 Z4가 나왔습니다. 그때는 top이 hardtop이었는데 3세대로 넘어오면서 soft top으로 바뀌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게면 뚫려 있진 않습니다. 그래도 멋을 위해서 저렇게 나오신 거 보실 수 있고요. BMW의 상징 M마크 달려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게 되면 후드 정말 길고요. 뒤로 갈수록 정말 짧아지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블루 캘리퍼 들어가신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외장 색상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쁘지 않나요?
예뻐요.
네, 색상 진짜 이쁘게 블루 색상으로 잘 빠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도 테일 램프 얇게 빠진 테일 램프 하고 있는데 뒷모습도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디자인 정말 잘 빠졌어요. 하나씩 머플러 달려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뚫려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많이 <laughs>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또 이렇게 위에서 보면 작아 보이는데 그래도 안에 조금 뚫려 있어서 너무 적지는 않지만 그래도 트렁크 공간은 좁다. 뭐 이런 차 타시는 분들이 트렁크는 신경 안 쓰고 타시니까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습니다. sDrive 20i라고 써져 있는데요. xDrive 아닙니다. sDrive고요. 이거는 후륜 구동 차량입니다. 20i trim이 두 가지 있습니다. 40i랑 20i 있는데 이거는 고성능 버전 아닌 기본 모델인 20i 모델입니다. 네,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배기 튜닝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없습니다. SD카드가 없습니다.
어때요? 폼 좀 나요? 방금 soft top 한번 개방해 봤는데요. 빨리 열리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 20i는 원래 배기 소리가 없습니다. 튜닝되어서 뚜따 열고 배기 소리 들으면서 달리면 정말 드라이브 할 맛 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게 되면 기어봉도 기존 기어봉이 아닌 전 차주분께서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바꿔놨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차선 이탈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둘 다 탑재된 모델입니다. 둘 다 열선 시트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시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바퀴 돌리면 이렇게 조향에 맞게 잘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 다 했습니다. 저도 컵홀더가 어디 있는지 찾다가 한번 열어봤는데 컵홀더는 여기에 있네요. 이거 근데 이거 이렇게 옆으로 타서 커피를 먹어야 되나? 컵홀더는 여기 존재합니다. 네, 그 다음에 BMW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기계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당연 되고요. 그 다음에 전자 계기판 여기 보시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 여기 보시게 되면 연서 핸들까지 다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키가 일단 크잖아요. 근데 포르쉐 728 탔을 때는 진짜 엄청 답답하고 운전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머리 뚜껑 나오고 그랬는데 이 차량은 그래도 시트 포지션도 편하고 키 큰 분들께서도 너무 불편함 없이는 잘 탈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차량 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존재합니다. 벨트 보시게 되면 색깔도 이쁘게 칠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네, 이 차량 BMW Z4 3세대 20i sDrive M 스포츠 퍼포먼스 이노베이션 팩입니다. 연식 22년식 최초 등록이 21년 9월, 키로수는 약 47,000km인 차량입니다. 네, 성능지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부 안에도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바꿔 놓으셨고, 그 다음에 뚜따 할 때 듣기 좋은 배기도 바꿔 놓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가 올린 금액은요 4,600만 원입니다. 차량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외관, 내관 둘 다 깔끔하고요. 봄철에 맞게 그래도 이쁜 색상 띄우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수원 매매단지에서는 6개월에 10,000km 추가 보증 들어가고 있으니까 여기 상담 보시면 대표번호 있습니다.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